사랑하는 우리 아빠, 아빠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벌써 아빠가 칠순이시라니 세월의 쏜살 같음을 느끼네요. 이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저희 곁에 건강히 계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젊은 날 단벌 코트로 본인을 위해선 십 원 한 장 쓰시지 않고 자식들을 위해선 아낌없이 베푸신 아버지. 애정 표현이 적은 아빠지만 행동으로 묵묵히 칠십 평생을 아내를 위해 자식을 위해 노력해 오신 사랑. 아빠의 헌신 옆에 엄마는 피아노 레슨하시며 콩나물값, 오징어포값 아껴가며 절약하신 내조가 있으셨지요. 휴일에 외식하던 기억, 배드민턴 치던 일, 가족회의 하던 일, 우리 노래 목소리 카세트 테이프에 녹음해 주신 일, 가족으로 묶여 이런저런 일상들을 함께할 수 있음이 축복임을 느낍니다. 제가 부모가 돼보니 부모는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해 끊임없는 헌신과 희생이 필요함을 느낍니다. 뒤에서 커다란 버팀목이 되어 묵묵히 앞만 보고 달린 아빠. 아빠도 때론 울고 싶을 때 있으셨겠죠. 가족 몰래 뒤척이는 밤도 있으셨겠죠. 나의 생명이 부모로부터 오고 부모로부터 양육됨을 기억합니다. 이미 부모, 이미 부모님의 존재 자체로 충분함을요. 뒤에서 버팀목 되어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자랑스럽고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예. 우리 또 회장님 가슴이 또 뭉클하셔서 저, 저 눈시울이 또 붉어지시네. 예. 이렇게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